안녕하세요. 조경아님을 소개할게요. 조경아님은 이화여자대학교를 졸업하셨고 2002년부터 2016년까지 SBS 기상캐스터로 활동하셨어요. 주요 기상캐스터 활동으로는 SBS 모닝와이드, SBS 8시 뉴스, SBS 12시 뉴스, SBS 나이트라인, 그리고 날씨와 생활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조경아님의 활동 영상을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조경아입니다. 주말을 앞둔 금요일인데 왠지 기분이 산뜻하지가 못하다면 아마도 먼지 때문일 거예요. 오늘도 맑은 하늘이 맑아 보이지가 않았죠. 이 탁한 공기는 가슴을 답답하게 하면서 집중력을 떨어뜨리고 혹은 두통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서울은 벌써 3일째 평소보다 미세먼지 농도가 3배 이상 높았고요. 전주와 광주를 비롯한 남부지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주말도 폭넓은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기 때문에 날씨 자체가 나쁘지는 않을 텐데 공기의 흐름이 아주 원활하지는 못할 거예요. 야외 활동 되도록 간단히 해주시면 좋겠고요. 집에 오면 항상 손발을 깨끗하게 해주세요. 내일도 중부지방 대체로 맑고 더울 텐데요. 강원도의 경우에는 영서 내륙 쪽은 오후에 소나기 가능성이 있고요. 영동 쪽은 비교적 선선하겠습니다. 남부지방도 구름이 조금씩 지나면서 전주와 광주는 내일도 여전히 덥겠고요. 부산의 낮 기온은 24도에 머물겠습니다. 알루미늄 호일은 절대 같이 사용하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근처에도 두지 않게끔 주의하세요. 다음 주 초에 내릴 비가 공기를 좀 깨끗하게 해주지 않을까요? 다만 남해안이나 제주도 쪽에는 꽤 많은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 베이징도 맑으면서 조금 더울 텐데요. 도쿄는 맑고 쾌적하겠습니다. 런던과 파리에 이어서 내일은 로마에도 비 예보가 있겠고요. 내일 뉴욕도 비가 오면서 선선한데 시카고는 아주 맑겠습니다. 날씨와 생활 조경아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조경아입니다. 주말을 앞둔 금요일인데 왠지 기분이 산뜻하지가 못하다면 아마도 먼지 때문일 거예요. 오늘도 맑은 하늘이 맑아 보이지가 않았죠. 이 탁한 공기는 가슴을 답답하게 하면서 집중력을 떨어뜨리고 혹은 두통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서울은 벌써 3일째 평소보다 미세먼지 농도가 3배 이상 높았고요. 전주와 광주를 비롯한 남부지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주말도 폭넓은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기 때문에 날씨 자체가 나쁘지는 않을 텐데 공기의 흐름이 아주 원활하지는 못할 거예요. 야외 활동 되도록 간단히 해주시면 좋겠고요. 집에 오면 항상 손발을 깨끗하게 해주세요. 내일도 중부지방 대체로 맑고 더울 텐데요. 강원도의 경우에는 영서 내륙 쪽은 오후에 소나기 가능성이 있고요. 영동 쪽은 비교적 선선하겠습니다. 남부지방도 구름이 조금씩 지나면서 전주와 광주는 내일도 여전히 덥겠고요. 부산의 낮 기온은 24도에 머물겠습니다.
알루미늄 호일은 절대 같이 사용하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근처에도 두지 않게끔 주의하세요. 다음 주 초에 내릴 비가 공기를 좀 깨끗하게 해주지 않을까요? 다만 남해안이나 제주도 쪽에는 꽤 많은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 베이징도 맑으면서 조금 더울 텐데요. 도쿄는 맑고 쾌적하겠습니다. 런던과 파리에 이어서 내일은 로마에도 비 예보가 있겠고요. 내일 뉴욕도 비가 오면서 선선한데 시카고는 아주 맑겠습니다. 날씨와 생활 조경아였습니다.